어서오세요. 도토리묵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1년 동안 다녔던 캠핑장 중에서 정말 괜찮았다, 마음에 들었던 캠핑장 4곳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니, 도토리묵 5곳 그냥 하시지 4곳은 뭐예요? 라고 하실 텐데, 솔직히 저도 5곳을 한번 찾아보려고 했어요. 근데 4곳까지는 야, 여기 정말 좋다 확신이 들었는데, 나머지 한 곳이 약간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거기는 과감하게 빼고 정말 좋았던 곳 4곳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자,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작년 이맘때쯤에 정말 좋았던 곳 5곳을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화면 오른쪽에 카드가 툭 튀어나오죠. 그걸 클릭하시면 5곳을 확인하실 수 있고, 그 5곳은 아직도 제가 좋아하는 캠핑장이다. 자, 4곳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국립화천 숲속 야영장이 되겠습니다. 자, 국립화천 숲속 야영장, 국립자연휴양림에서 운영하는 야영장입니다. 국립자연휴양림, 자연환경은 정말 좋지만은 오래되고 낡고, 그리고 캠퍼들에 대한 이해라든지 좀 배려가 부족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사이트 간격이 좁다라는 거죠. 그런 단점, 지금까지 국립자연휴양림들이 갖고 있던 단점을 완벽하게 개선한 게 바로 국립화천 숲속 야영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숲이랑 나무는 정말 말할 것도 없이 기가 막힙니다. 숲도 좋고 나무도 좋고, 깊지는 않지만은 계곡도 졸졸졸졸 흐릅니다. 여름에 제법 시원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단점, 사이트 간격. 사이트 간격이 굉장히 넉넉해졌습니다. 맞은편 사이트 좌우 모두 다 넉넉해졌기 때문에 목소리가 엄청나게 크신 분, 아니면 블루투스 스피커를 쩌렁쩌렁하게 틀어놓으신 분이 옆이나 앞에 오지 않는 이상은 여유롭게 조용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는 넉넉한 사이트 간격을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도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뭐 국립자연휴양림은 다 그렇겠지만 첫 번째, 장작이 안 됩니다. 예, 그거는 국립자연휴양림이 다 안 돼요. 하지만 숯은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숯 같은 경우도 산불 방지 기간에는 사용을 할 수 없어요. 솔직히 요거는 이 야영장만의 단점이라 말하기는 조금 애매하고, 진짜 단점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이 단점이 크게 뭐 와닿진 않지만 그래도 한 가지 단점을 꼽자라고 한다면은 조금 위쪽에 있는 사이트를 이용했을 때 화장실 개수대가 좀 멀어요. 예, 화장실 개수대가 좀 멉니다. 그리고 지금은 해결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갔을 때 밤 10시인가 11시 정도 되니까 조명이 딱 꺼지더라고요. 그런데 조명이 꺼지면 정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좀 아쉬웠던 부분이 뭐냐면은 낮에 충전을 해가지고 밤에 켜지는 조명 있잖아요. 그런 게 하나하나 중간중간 좀 심어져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정말 좋았던 캠핑장 첫 번째는 국립화천 숲속 야영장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좋았던 캠핑장은 어디냐? 부여에 있는 내 안의 숲, 영어로는 Forest in my heart. 자, 내 안의 숲 캠핑장, 여기를 어떻게 하다 가게 됐냐면은 구독자분께서 도토리님, 다람쥐님 여기 한번 와보세요. 여기 한번 기가 막힐 겁니다. 아마 딱 취향에 맞으실 겁니다. 해가지고 가봤어요. 도착하는 순간 야, 괜찮다. 둘러보는 순간 야, 우리 취향이다 라는 느낌이 확 들었습니다. 뒤에는 나지막한 산이 있고 사이트 곳곳에 나무가 많이 있어요. 그늘이 막 풍족하다 그 정도는 아니어도 뭐 타프 딱 치고 나면 어느 정도 나무가 그늘을 만들어주는 그 정도로 그늘이 만들어지고, 정말 좋았던 건 뭐냐, 안쪽에 보면 말이죠, 편백나무가 엄청나게 큰 편백나무가 있는데 그게 사이트를 한 바퀴 쫙 쫙 휘어 감습니다. 완전히 독립된 느낌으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그 사이트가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자연환경 부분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계곡이 없었다는 겁니다. 계곡은 없지만 수영장이 굉장히 큰 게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도 꽤 가볼 만한 캠핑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단점도 있습니다. 어떤 단점이냐? 화장실, 개수대 뭐 이런 거, 자, 관리는 굉장히 잘 되지만 약간 오래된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 있고, 또 아쉬웠던 게 뭐냐면은 몇몇 사이트들은 사이트 간격이 거의 없다. 그러니까 뭐 나무 하나, 나무 두 개 정도를 두고 사이트 구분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좀 이제 시끄러운 캠퍼들이 오면 시끄러울 수도 있겠지만은 그 정도는 사장님이 잘 케어해 주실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부여에 있는 내 안의 숲, Forest in My Hut 캠핑장이었습니다. 자, 제가 지난 1년 동안 다녔던 캠핑장 중에서 정말 좋았던 캠핑장 세 번째는 평창에 있는 마가리 캠핑장이 되겠습니다. 자, 마가리 캠핑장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순위가 아니라 그냥 제가 좋았던 데 생각나는 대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딱 도착을 했을 때 인상이 너무 좋았던 마가리 캠핑장. 어떤 게 좋았느냐? 쓰레기가 없었습니다. 쓰레기가 진짜 안 보여. 아니, 도토리묵님, 뭐 어디는 뭐 쓰레기가 뭐 이렇게 뭐 많습니까? 그러실 텐데 캠핑장 사장님들이 캠핑장을 청소하시다가 놓치는 부분이 있어요. 뭐 스프 끝에 자른 부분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커피, 응? 자르고 나서 그 끝에 부분, 그런 것들이 캠핑장에 남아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정말 신경 쓰지 않는 이상은 놓치는 부분이 많아요. 그런데 마가리 캠핑장 같은 경우는 그런 조그마한 쓰레기가 일절 보이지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정말 신기했던 거는 화장실 개수대를 가려고 문을 딱 열었는데 들어가지 못하겠던 거예요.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는 줄 알고, 사장님 여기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냐? 신발 신고 들어가세요. 화장실 개수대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됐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 장박 세팅이 몇 팀 있었는데도 장박 팀들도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었습니다. 캠핑장 자체가 그냥 깔끔한 느낌이다. 자, 그럼 자연환경은 어떠했느냐? 그냥 커다란 나무가 쫙쫙 뻗어 있어가지고 한여름에도 30도를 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한여름에도 그늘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았습니다. 또 캠핑장 앞으로는 자그마한 얕은 계곡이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놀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더라고요. 자, 마가리 캠핑장 같은 경우도 전반적으로 마음에 들었지만 굳이 단점을 하나 말해보라 라고 얘기한다면은 좀 몇몇 사이트들 같은 경우는 사이트 간격이 좀 좁았습니다. 조용한 이웃, 젠틀한 이웃을 만나면 괜찮겠지만 뭐 제가 지난번에 다녀왔는데 옆에 옆에 사이트에서 막 이렇게 막 노래도 부르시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뭐 그때는 뭐 이제 그냥 뭐 듣고 넘겼는데 뭐 사장님한테 말씀해 주시면 그거 다 해결이 될 거예요. 굳이 아쉬운 점을 찾자라고 하면은 좁은 사이트 간격, 요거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네 번째, 예산에 있는 파인힐 캠프입니다.
예전에 있는 파이널 캠프 예전에 다녀오고 나서 영상을 업로드 하니까 몇몇 분들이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어. 아, 여기는 좀 많은 분들이 몰랐으면 좋겠는데 어떡하나, 막 그런 아쉬움, 나만 알고 싶은 캠핑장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저도 정말 좋았습니다. 자연환경은 어땠느냐? 나지막한 산 두 군데가 있는데 거기에 사이트가 여기저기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정말 인상적이었던 거는 사이트 간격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예, 정말 넓어요. 어지간히 시끄러운 사람이 오지 않고서는 절대 소음을 들을 수 없는 넉넉한 사이트 간격이었고, 여기는 굉장히 특이한 게 뭐냐면은 이 소음에 관한 관리가 굉장히 엄격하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로 엄격하느냐? 자녀들이 있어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도 어른들만큼 조용해야지 데려올 수 있습니다 라고 카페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혹시 여러분들이 가시고자 한다라고 하면은 예약 과정에서 그 공지사항, 안내사항을 꼼꼼히 읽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사이트 간격도 넓고 조용하다 못해 고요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캠핑장입니다. 하지만 여기도 단점이 있어요. 뭐 시설은 깨끗하게 관리는 하시지만 좀 오래된 듯한 그런 느낌이 있고, 그리고 요거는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샤워장인데 샤워장이 화장실 끝쪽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 커튼을 사용해서 하는 샤워장인데 그거는 약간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는 요소다. 하지만 널찍한 사이트 간격을 좋아하시고 또 조용한 캠핑을 즐기고 싶어 하시는 분, 거기다 또 자연까지 나무도 많은 그런 캠핑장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한번 가볼 만한, 예약할 만한 캠핑장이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예약하실 때 그 주의사항을 잘 꼼꼼히 살펴보시고 예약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네 군데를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이 그러실 수도 있어요. 아니, 도토리묵님, 그 친구분 캠핑장은? 자, 오늘 이렇게 제가 지난 1년 동안 다녔던 캠핑장 중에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캠핑장 네 곳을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